주식시장의 핵심 종목을 소개하고 있는 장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종목은 솔루엠이라는 종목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솔루엠이 올해 2월 달에 상장을 했죠. 최고점 39,800원을 기록한 이후에 5개월 동안 주가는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장대 양봉을 기록하면서 추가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전기전자 부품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TV용 파워 모듈, 그리고 모바일용 아답터 등을 생산 판매하는 부분이 있고, ESL, 사물인터넷 등을 생산 판매하는 ICT 사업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매출액의 증가가 눈에 띄는데요. 작년에 매출액이 1조였습니다. 1조. 그리고 올해는 1조 3천억을 추정하고 있고 2023년도가 되면 2조가 됩니다. 2조. 작년에 비해서 2배가 뛰죠. 영업이익은 560억대에서 2천억으로 뜁니다. 무려 4배의 영업이익이죠. 근데 시가총액은 1조 6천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영업이익 2천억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시가총액 어느 정도가 적정할까요? 3조 정도는 가야 되겠죠. 앞으로 이 회사의 이제 성장성 견인할 것이 무엇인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ESL 분야의 3위에 랭크되어 있는 회사 바로 솔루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ESL을 통해서 인건비 절감을 시킬 수가 있고요. 대형 유통업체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유럽과 일본에서 작년 4분기에 총 5,500억 원에 달하는 ESL 공급 계약을 체결해서 수주 잔고가 7천억대가 됩니다. 또 글로벌 기업인 시스코 시스템즈와 ESL 통합 솔루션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스코가 공동 개발한 ESL 통합 솔루션은 유통업계뿐만 아니라 별도의 하드웨어 구입과 설치 비용을 없게끔 할 수 있기 때문에 각 기업별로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부분이고, 2023년도에 영업이익은 2천억에 달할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자, 신규 상장 종목의 기술적인 분석은 일반적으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평선으로도 하기 힘들고 일목균형표로 하기 힘들죠. 그래서 피보나치라는 기법을 사용합니다. 자, 피보나치 기법에 의하면 지금 고점에서부터 지금 382, 38.2% 정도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현재 고가 32,500원대 저항을 돌파하고 난다면 최고점 39,000원대까지는 무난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봐야 됩니다. 최고점이 상장 후에 최고점이 39,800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주가는 39,800원 이상 가는 것은 분명한데 저항자리 고점으로부터 38.2% 비율로 하락하는 바로 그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이제 저항이 없다. 새로운 상승의 패턴을 그려줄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회사의 전망과 더불어서 단기 목표치, 중급 목표치가 궁금하시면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회사의 숨겨진 재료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